안녕하세요, 권코치입니다. 오늘은 우리 벨로캠 대원들과 함께 산악자전거 파크가 있는 오카에 왔습니다. 지금 코스를 들어가기 전에 몸풀기 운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제2 주차장인데 지금 벌써 차가 가득 찼습니다. 세울 데가 없어요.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고 이미 저쪽 위에 모굴 코스에서는 연습하는 사람들로 꽉 차 있고, 네.
지금 주말에 오카 자전거 공원 지금 주차장입니다. 지금 꽉 찼고, 지금 10시가 좀 넘은 시간인데 많은 사람들이 벌써 와서 운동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 오카 트레일도 올해부터 입장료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성인은 1년에 80불, 80불에 tax 하니까는 한 90불 초반대 되는 것 같아요. 이걸 내고 주차장 사용료는 또 따로 냅니다. 예, 저희가 이제 여기에서 저쪽 길 건너 그 파크로 다시 갈 생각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 건너편 파크로 넘어왔고요. 지금 이제 운동 마치고 다들 가는 분들인 것 같아요. 온타리오에서 온 사람들도 있고, 예. 아까도 산속에서 만났는데, 여기 처음 온 사람이라고 물어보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아, 여기였구나. 다시 저희 파크 기존에 타던 데 입구에 왔습니다. 토마호크 바이크샵도 문 열리고 있고요. 아, 저기 줄 서서 지금 타고 있네요. 모굴 코스 다트 점프.